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제로워크의 임채영입니다.
제로워크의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최승일입니다.
한국에서 소방정밀 점검 시 지적사항의 약 63%가 피난구 유도등 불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도등의 휘도를 측정할 수 있는 장치를 삽입하였고, 이를 시스템화시켜서 관리를 할 수 있는 유도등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소방법과 전기법을 개별적으로 놓고 봐도 어려운데 이를 종합적으로 설계를 해야 된다는 점과 까다롭고 방대한 양의 제품 인증이 필요한 시험 세칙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점도 설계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는 요소였습니다.
저희 팀은 해당 제품에 대한 특허를 먼저 출원하였기 때문에 목적성이 뚜렷했습니다. 유사 직종에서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고 실제 화재 상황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경험을 살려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서로가 큰 힘이 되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유도등으로 발생하는 지적사항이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